91 팀 스피리트 훈련이 본격적으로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동해안 공공지역에서 실시된 대규모의 한미 연합 상륙 훈련. 이번 훈련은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스커드 미사일을 수출한다는 상황에서 우리의 안보 태세를 새롭게 점검하고 한미 공동 방위 능력을 재확인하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이번 훈련은 미국이 걸프 전쟁으로 병력과 장비 등의 동원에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시된 점에서 한미 안보 협력의 의지가 확고함을 실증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미 연합공군이 5번 국도상에서 실시한 양국 항공기의 재출동과 이착륙 훈련 과정을 참관한 체코, 폴란드, 스위스 등 중립국 감시위원단은 팀 스피리트 훈련이 방어 훈련임을 확인했습니다.